안녕하세요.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이억 모으기 이대로는 안되겠습니다. 어, 현재 제 자산은 이렇습니다. 음. 십일월 육일 테슬라 주주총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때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통과되고 전고점을 뚫어주기를요. 그러면 자산이 크게 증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봤어요. 시월 가계부를 보니 커피값이 엄청납니다. 이 돈으로 주식을 조금이라도 매수를 했다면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근데 제가 커피를 마신다라기보다는 장소를 대여해서 쉬는 경향이 좀 커요. 그래도 커피값으로 이만큼 나간다는 것은 좀 쓰립니다. 그리고 이제 시월 주식 매도 수익을 보면 사백사십육만 원. 나쁘지 않죠. 근데 현재 계좌 수익을 또 보면은 마냥 좋진 않아요. 어, 안 좋아요. 크게 물렸어요. 십일월, 십이월이 또 이제 주식시장이 또 크게 오르는 시기라고도 어디서 제가 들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올라주기를 좀 바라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십일월, 십이월 이억 모으기 플랜은 첫 번째는 테슬라 십일월 육일 주주총회 보상안 기대하기, 그리고 커피값 줄여 소수점이라도 투자하기, 십일월, 십이월 주식시장 오르길 기대하기. 올 십이월까지는 이렇게 세 가지를 기대하면서 이억을 모을 수 있도록 좀 해봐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이억 모으기 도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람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